김밥 대 선두콩 일 쿼터.
무엇보다 기쁘다. 원 퀄리티 기쁘다니까. 쓰리. 줘, 줘, 줘. 줘. 성이 줘, 성이 줘, 성이 줘. 그렇지. 어, 비었다. 성이 저거 들어가면 컨디 좋은 건데. 아, 병일이 형.
삼 점.
최병인. 종훈이 줘, 종훈이 줘. 어. 아유. 뭐야, 뭐야. 아이.
오!
뺐다. 와, 공 잘 돈다. 오, 진호 형. 와!
오!
아, 멋있다.
아, 투맥기.
아.
어, 좋아, 좋아.
야, pick and roll을 할 줄 아네.
잘 들어갔네. 잘 주고. 마무리도 좋았어.
아, 아.
와, 아!
서우 형 잘해, 서우 형.
이번 졸라 잘하네.
어, 뭐야. 오, 이거 나간 줄 알았다.
와우!
나 필요, 씨.
강필호 나이스.
더블 수고하다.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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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고. 줘, 줘, 줘. 왜 안 줘? 줘. 아니, 형, 줘. 오씨.
십 초.
팔! 에이. 없다. 주고, 주고. 아우, 파울이다. 야, 인정이다.
바스켓. 어?
뭔데? 서우 형이죠, 서우 형. 저거를.
아니래요.
And one 아니야?
서우 형 파울. 형, 팀 파울. 야, 없으면 던지지 말았어야지.
오. 우준이 형 은근히 점프는 높네.
아니, 다리 접어서 그래, 다리. 다리를 접어.
아, 접어요?
형도 접어 가면 높아 보이고.
그래야겠어.
서우, 서우.
저걸 넣으면 어쩔 수 없지.
서우 두 개!
양쪽 다 여섯 명이래. 와, 피로 혹시. 아, 까비. 아, 강동훈이. 진영 에러 하나. 진영 에러. 진호형 에러. 한 개.
잔소리 시작.
왜? 에러 만 원이야?
아니요, 그게 아니야. 하는 거야. 넣었다. 어.
와, 나이스!
아, 우승 열심히 뛰네. 누구 파울이야?
세영이.
세계 파울이야?
오세영.
어, 어세영, 가세영.
어.
어이구, 아, 자유투를 멈추지.
이정.
역전!
역전! 이거 점점 합이 맞아지네.
야, 수영이, 아니, 여기 수영이 혼자 하는 것 같아.
그룹이 엉망이다가. 뺨! 아니, 아니, 파울 아니야. <laughs>
조금 줘야지! 조금 줘야지!
오. 파울이야. 잘, 잘 끊었다.
교체, 교체.
다음부터 팀 파울!
저기도 다섯 명이야? 여섯 명 아니야? 노식이형.
여섯 개, 여섯 명, 여섯 명.
노식이형.
해봐, 해봐.
아, 중요.
해봐.
진호가!
이거 들어가나?
아, 둘 다. <laughs> 싫어요.
아하, 까비.
아, 이런 저것만 안 돼. 공하고. 저거 좋은데.
연락해야 되는데, 여기는.
쓰리! 무슨 왜 쓰리 던진 거야?
너무 많이
수영이 프리롤이잖아.
파울, 파울, 파울. 사이드. 선두요.
선두 파울!
아, 수비가 좋네. 점수, 점수 별로 안 나. 네! 아, 아니야?
어, 들어갔다.
아.
아, 아깝네.
오. 팀파울! 팀파울, 팀파울!
이제 파울 물렸는데 진짜 존나 시간시간하고.
뭔가 다들 수비가 좋아졌다. 점수가 별로 안 나. 아니면 매드 이후 낮, 낮아졌거나.
그럴 수 있지.
어쨌거나.
둘 중 하나.
이제.
어, 이 뭐지, 분위기가?
아! 오!
요, 서호.
오, 성호 형. 일 분! 아! 오, 요, 요, 요. 병균이 형 파울. 병균이 형 파울. 사이드 아니고, 팀파울, 팀파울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안 되는 거 빨리 포기해야
형님, 오래 봐요, 오래.
<laughs> 안 들려. <laughs> 못 넣었어. 오! 아! 와!
아!
누구 파울이라고?
누구 파울인데?
세영이 파울이래. 야, 불린 거 어쩔 수 없어. 세영이 파울.
그래도 오늘 아무도 항의 안 하네, 오늘은.
하면 안 돼. 나도 안 해. 야, 굿패스다.
나이스!
오늘도 박, 다 박빙이네, 보니까.
어, 일단 저건 다 하네. 다 패스가 안 좋아서 그렇지. 사이드에서 움직일 때 가는 사람이, 막 원래 막고 있던 사람이 얘기를 해줘야지. 앞에 사이 보고 있으면 가운데는 못 본단 말이야.
네, 제가 해야 돼. 십오 초. 오? 아.
팔 초!
오 초!
사, 삼, 이,
일! 아, 역시 에이스.
아, 못 찍었어.
에이스 방정훈.
왕김밥 선두콩 십팔 대 십, 일 쿼터 종료.